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호군입니다. 자, 오늘은 네, 보이시는 K8 차량, K8 차량을 앉아서 <laughs> 장비가 없어서 급하게 오느라 장비를 못 챙겼습니다. 아, 앉아서 이렇게 리뷰를 현재 찍고 있습니다.
오, 야야야야, 위험해. 와, 좋은데 여기?
이 K8 차량에 대한 호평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서 현재 인식이 되고 있는데, 실내 모습은 보여드리겠지만 최근 기아자동차의 흐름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브이식스라던가 이런 차량과 매우 유사한 부분을 많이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네시스 차량에 비하면 확실히 그 고급스러움은 약간 떨어지는 느낌일 수밖에 없다라는 점은 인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이 K8 혹은 그랜저 차량의 장점은 너무나 명백하지요. 가격에 비해서 실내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다는 이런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 건 분명합니다. 개인을 위한 차량이라기보다는 가족 전체를 태우고 다닐 수 있는 패밀리카, 에스유브이는 아니지만 패밀리카로서 손색이 없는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외관 디자인만큼은 그랜저보다는 이 K8 차량의 한 표를 과감하게 던지고 싶습니다. 디자인은 굉장히 괜찮습니다.
네, 아무래도 K8의 일단 특징이라고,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게 이 커버드 디스플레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간에 있는, 어, 버튼 기능들을 보시면 이거 되게 신기한데요. 여기 이제 이렇게 버튼을 바꿈으로 해서 우측에 메뉴가 바뀝니다. 그래서 하나의 버튼으로도 두 가지의 어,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 이런 멀티, 아, 버튼 기능을 탑재를 했습니다. 전체적인 모양은 최근의 기아차의 흐름인 뭐 이브이식스 차량과 비슷한 컨셉으로 이런, 아, 기어, 기어봉? 기어 노브 모양이라든지 이런, 아, 이런 부분이라든지 전부 이브이식스와 약간의 맥락을 같이 한 이런 컨셉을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특히나 이런 리어 램프를 보게 되면 어, 최근에 발표된 K 나인, 신형 K 나인 차량에도 이와 유사한 리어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걸 보면 최근에 추세인 아, 브랜드 패밀리 룩이 기아 자동차에도, 예, 기아차에도 점차 정착이 되어가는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깡통이거든요. 렌트카 차량이기 때문에 완전한, 어, 최하위 트림 깡통 옵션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통풍 시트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이런 통풍 옵션은 수입차에서 같은 트림이더라도 최상위 라인에만 거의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벤츠만 하더라도 이 시리즈에서, 이 클래스에서 통풍 기능 없는 게 꽤 많습니다. 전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 이 스피커 모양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이렇게 돌출되어 있어서, 예, 보통 매끈하게 이렇게 딱 처리가 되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 그렇게 되지 않고 약간 돌출 부분으로 이렇게 표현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K8의 특징인 이런 생선 비늘, 비늘무늬가 곳곳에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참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닌가요, 이거? 네, 보시면 지금 앞좌석을 조수석을 굉장히 눕혀놓은 상태고, 그리고, 어, 자리도 되게 뒤로 밀어놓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legroom이 여유가 있습니다. 자, 이 뒷좌석 시트의 느낌은 편합니다. 굉장히 이렇게, 어, 몸이, 몸을 안으로 포근하게, 어, 감싸주는 이런 시트가 되어 있어서 평평하지 않고 편안하게 앉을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역시나, 아, 제네시스 얘기가 안 할 수가 없네요. 제네시스 시트에 비하면 조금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그 부분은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 스키 스로틀 이렇게 공간이 트렁크랑 이어져 있고요. 이런 거는 대형차 치고는 괜찮네요. 뭐 제네시스도 있으니까. 햇빛 가리개가 이렇게 기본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딱 장착을 하면 되는 거고요.
아, 진짜 주행감이 솔직히 제네시스는 많이 출렁거리거든?
음.
얘는 단단하네.
아, 좀 더 스포츠틱하게 나왔다.
어. 그러니까 묵직해, 얘가.
묵직하고.
출렁거리질 않아. 물론 출렁거리지.
음.
근데 이제 제네시스에 비하면은 좀 더 묵직한 것 같아.
아, 확실히 디, 디스플레이는 제네시스보다 훨씬 더 크고 뭐 좀 웅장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약간 좀 고급스러움은 좀 떨어지는 것 같아.
어. 아, 진짜. 어, 요게 좀 싼티 나는데, 요게.
약간 어, 조금 싼티나네. <laughs> 계기판 모양이나 이런 것들이 약간 좀 제네시스보다는 조금
그 브레이크는 많이 밀린다. 브레이크는 좀.
우리나라 차들 공통된 문제점이지.
어.
대부분 좀 밀리지 살짝.
좋아. 크루즈 컨트롤은 뭐 잘 쓰겠지. 지금 내 브레이크 안 밟았거든.
어.
어.
오, 그래?
어.
이런 건 진짜 똑같네.
그렇지, 똑같아.
어. 이런 모양이나 이런 것들은 똑같구나. 아, 행성무늬는 진짜 좀, 아, 이거는 좀 호불호가 갈리겠는데, 이거.
아, 이건 좀 아니다. 행성문이.
일단 앞좌석, 조수석의 앞좌석은 뭐 이 정도면 넓은 편인 것 같아요. 너무, 예, 아, 좀 전에 G 칠십은 정말 좁았는데 이거는 뭐 상대적으로 여유도 있고 다리를 꼴 수 있을 정도의, 확실히 이런 내비게이션은 진짜 수입차는 따라올 수 없는 우리나라 차량만의 아주 큰 장점이죠.
아, 이게 뭔가 이게 지금 시트를 높여놔서 그런지 난 잘 모르겠는데 아닌데? 이게 거의 가장 낮은 포지션인데, 어, 훨씬, 그러니까 제네시스 타면은 이게 안에 쏙 들어온 느낌이거든.
좀 높아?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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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뭔지 알지? 그 고급차 타면 뭔지 알지?
그치, 안에 참 포근한, 어, 이런 느낌.
어, 어. 그래갖고 뭔가 이 보는 것도 약간 이렇게 봐야 되고 꼭 그런 건 아닌데 느낌적으로 얘는 에스유브이 같아 지금.
아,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어, 에스유브이 탄 것 같아. 되게 올라와 있어.
오,
어, 운전하기가 되게, 아, 그래서 그 느낌 때문에 그런가?
그럴 수도 있겠지.
되게, 되게 이 시야가 되게 편한데 이게?
어.
요, 이 바라보는 느낌. 난 이게 되게 중시하거든, 이거.
어.
어.
오.
오. 오, 좋아. 차 잘 나가. 어? 야. 바꿀까? K8 난 것 같아.
다음 차는 K8?
어. 크팔. 약간 내가 볼 때는 그랜저와 제네시스 사이쯤 되지 않나.
아, 그랜저는 더 이상 경쟁 상대가 아니다, K8에.
아. 응. 아이, 전혀, 전혀.
에, 비교 대상이 아니다.
급, 급도 안 되는 거지. 아, 요건 뺄까?
자, 제가 얼마 전에 이 쏘렌토 차량의 가격에 대해서 풀옵이 사천만 원 초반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아주 그냥, 예, 뭐 K8 차량의 가격은 제가 하단에, 이 하단에 정확히 제시해 드리겠습니다.